안녕하세요, 고등부 여러분. 4월 22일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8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3번 이상 읽고 이 영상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미와 아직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에스겔 33장에서 37장까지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이 선포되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8장과 이어지는 39장에서는 이스라엘 회복 이후 곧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온 후에 먼 미래의 어떤 시점에 있을 곡의 침략 전쟁에 대한 말씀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8절과 11절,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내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말하기를 내가 평원의 고을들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겁탈하며 노략하리라 하고 내 손에 들어서 황폐하였다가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땅과 여러 나라에 모여서 짐승과 재물을 얻고 세상 중앙에 거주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 아멘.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열방이 흩어졌던 이스라엘은 다시 모여 이스라엘 땅에 정착하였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벽이나 문이나 빗장이 없이도 염려 없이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평안히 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 나라 백성의 축복된 삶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곡을 향해 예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곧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마병 곧 온 군대를 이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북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북쪽 끝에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아멘. 놀랍게도 에스겔에게 주신 하나님의 예언, 곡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은 곡과 그 동맹국들에게 모든 군대를 동원하고 무장해서 이스라엘 땅에서 평안히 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쳐들어갈 준비를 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여기서 곡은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을 다스리는 왕을 가리킵니다. 곡은 오늘 본문에서 바사와 구스, 붓, 고멜, 도갈마 족속과 함께 연합군을 꾸려 이스라엘을 침입하려는 연합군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볼 때 곡은 정체불명의 사람입니다. 또한 이 곡이라는 인물이 연합군을 꾸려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때도 8절 말씀에 여러 날 후, 곧 말년, 그리고 16절에는 끝날이라고 언급되는 것을 볼 때에 곡은 어떤 특정한 시대의 인물이나 나라이다기보다는 종말 마지막 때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려는 이 땅의 악한 세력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와 연합한 나라들 또한 창세기 10장에 기록된 고대의 강력한 국가들의 이름을 인용한 것이며 이를 통해 모든 열방을 대표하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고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게 이 곡과 동맹국들은 특정한 역사적인 인물이나 국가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이 땅의 세력, 모든 하나님의 원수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연합군들의 위치는 이스라엘 남쪽에는 구스와 붓, 동쪽에는 바사, 북쪽에는 메섹과 두발과 고멜, 도갈마 족속입니다. 즉 지중해를 닿아 있는 이스라엘 서쪽 요나를 제외한 이스라엘의 모든 사방에서 땅의 세력들이 연합하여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구도가 됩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연합군은 사방에서 이스라엘을 공격해 들어옵니다. 또한 그들의 군대는 완벽합니다. 그들은 말과 기마병을 다스립니다. 가나안을 기준으로 곡이 소집한 연합군은 막강한 무기와 장비를 갖추고 전쟁에 능한 용사들을 모았습니다. 그들의 군대와 그들을 따르는 백성들이 움직이는 기세는 광풍과 같고 그들의 수는 구름과 같이 온 땅을 덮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스라엘을 침입하려는 곡의 의도는 그의 탐욕에서 발생한 약탈 전쟁입니다. 13절 말씀에 스바와 드단, 다시스의 상인들과 부자들이 곡의 전쟁을 향해 분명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탈취하러 왔느냐? 네가 네 무리를 모아 노략하고자 하느냐? 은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빼앗으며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느냐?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황에서 아무것도 갖춰지지 않은 이스라엘은 어떻게 대처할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만 같은 이 이스라엘의 소망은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이루어지는 일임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16절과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구름이 땅을 덮은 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곡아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옛적에 내 종 이스라엘의 선지자를 통하여 말한 사람이 네가 아니냐. 그들이 그때 여러 해 동안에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그들을 치게 하리라. 아멘. 앞서 읽은 2절에서 6절까지 말씀, 그리고 방금 읽었던 16절, 17절 말씀을 볼 때 곡이 이 전쟁을 시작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이 이것을 허용하심으로 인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오래전부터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하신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물론 곡과 연합군들은 자신들의 악한 꾀로 이스라엘을 약탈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이 일을 주도하고 진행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이 이 전쟁을 주도권을 잡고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약탈하겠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고 보여주시죠. 이 모든 전 주도권이 마곡의 곡과 그 군대에 있지 않고 바로 나에게 있다고 말입니다. 곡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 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 때 하나님께서는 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투와 맹렬한 분노는 큰 지진으로 나타납니다. 모든 산이 무너지고 절벽이 떨어지고 모든 성벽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바다의 고기들과 공중의 새, 들의 짐승들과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이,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진노 앞에 두려워 떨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산에서 곡을 칠 군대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전염병과 피, 폭우와 큰 우박덩이, 불과 유황이 곡과 그의 군대와 그를 따르는 백성들에게 비와 같이 쏟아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곡의 군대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이 전쟁 앞에 완전히 철저하게 패배하고 멸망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곡의 전쟁은 단순히 미래의 어떤 역사적인 사건을 지칭한다기보다는 먼 미래, 곧 종말의 때를 그리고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의 환상에서 묘사된 이스라엘 산에 평안히 거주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모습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주의 사함을 받고 성령을 받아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그리스도인들, 우리 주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교회와 교회에 된 성도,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킵니다. 그런 우리의 삶이 날마다 웃음 지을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도 때로는 속절없이 겪게 되는 여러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상황이든 사람이든 그로 인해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오늘 사방에서 이스라엘을 향해 곡과 그 연합군이 쳐들어오는 것처럼 해답이 보이지 않아 낙심하고 좌절할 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 12절 말씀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말합니까? 여전히 우리는요, 세상 중앙에 거주하며 살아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대로 포로 생활, 이 유배에서 돌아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던 이 이스라엘이었지만 여전히 이들은 세상 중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 구원받으며 살아가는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이지만 여전히 우리의 이 육신은 이 세상, 이 땅 가운데 거하고 있는 이중적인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곡과 같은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는 여전히 온갖 각양의 모양으로 이 세상의 힘과 권력과 문화와 정치 등으로 교회를 유혹하고 핍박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사탄의 통치, 이 죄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은 여전히 자신의 욕망과 쾌락을 위해 온갖 죄악을 행하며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를 형성합니다. 법을 만듭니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종말의 때가 완성되는 날은 바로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분명히 다시 오실 그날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때 모든 악한 대적들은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대적들의 수가 많고 철저히 무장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적들의 상대는 우리가 아니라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심판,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요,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종말의 때에 오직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완성된 새 하늘과 새 땅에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서 복과 안식을 누리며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약속하시는 종말에 일어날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코로나19의 상황도 어찌 보면 이 곡의 심판과 같아 보일 수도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얻게 되는 여러 어려움들을 보면서 곡의 전쟁과 같은 이런 순간들이 우리 가운데 닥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교회는, 교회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종말을 살아가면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부활하셨듯이 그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 가운데서 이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듯이 우리 또한 예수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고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 가운데 완전히 승리하여 온 세상을 함께 예수와 다스리고 거느리는 영광스러운 축복의 삶, 복된 삶을 누리는 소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이 종말을 살아가면서요, 이 곡의 전쟁을 치르는 것만 같은 이 현실을 지나가면서 마주하게 될 때 혼란스럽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섭리하시고 간섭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도권 안에 있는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를 확정지으신 전쟁 앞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의지하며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입니다. 그리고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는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주님께 겸손하게 철저히 엎드리며 기도할 때 하나님, 이스라엘을 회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회복하시고 역전시키실 놀라운 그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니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이 마지막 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참으로 어렵고 낙심되는 순간도 이 곡의 전쟁과 같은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는 억울한 일, 이 두렵고 혼란스러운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아귀에 달려있음을, 하나님께서 주도하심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반드시 지키시며 붙드실 것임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는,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하늘의 능력을 입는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진짜 하나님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다른 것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진짜 하나님 의지하는 우리 고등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